안녕하세요, 뇌라닝닝입니다. 오늘은 그래니 패턴을 이용한 보틀 커버를 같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어, 이 육합 보카시 실과 오 호 코바늘을 이용해서 어, 뜨기를 해볼 거고요. 어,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이 물병, 보틀을 어, 여기를 이렇게 커버로 씌울 수 있는 그 사이즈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음, 사이즈가 좀 더 큰 보틀은 일 단에서 코수를 조정해서 어, 사이즈 맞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 단은 한길긴뜨기 하나와 사슬 하나가 한 세트로 총 열 번 떠줄 거예요. 자, 사슬 기둥, 어, 사슬로 기둥코 세, 세 코를 잡아주고 다시 사슬 한 코, 이렇게가 한 세트예요. 자, 그러면 한길긴뜨기 한 코, 그리고 사슬 한 코. 사슬 뜨실 때 너무 바짝 당겨서 하지 마시고, 어, 좀 넉넉하게 당겨서 해주세요. 한길긴뜨기 한 코, 사슬 한 코, 다시 한길긴뜨기 매직링에다가 한 코, 사슬 한 코. 이거를 총 열 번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그 보틀 커버가 조금 두꺼운 보틀 커버가 있어요. 그런 것들은 여기 일 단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저는 이렇게 열 번을 해줄 건데요. 열 코를 한길긴뜨기를 해주는데 보틀 커버가 조금 더 두껍거나 하신 분들은 여기서 한 코나 두 코 정도 더 떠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다 떠주셨으면 여기 마지막에서는 사슬을 뜨지 마시고요. 이렇게 매직링 하시고 첫 코 여기 사슬 하나, 둘, 세 번째에다가 짧은뜨기를 해줄게요. 사슬로, 아, 빼뜨기로 하시고 앞으로 빼뜨기로 한 번 더 이동하셔서 고랑에다 뜨셔도 상관은 없는데 짧은뜨기로 하면 바로 고랑에다 뜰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짧은뜨기로 하겠습니다. 자, 이 단은 사슬 기둥코 한 코 하고 여기 같은 구멍에다가 한 코를 더 떠주세요.
일 단에 한길긴뜨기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 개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한길긴뜨기 두 코가 열 번 들어갈 거예요. 이렇게 두 코가 만들어졌으면 사슬 한 코. 자, 다음 여기 사슬을 떴던 이 고랑에다가 바늘을 넣으시고 또 한길긴뜨기 한 코, 두 코, 그리고 사슬 한 코. 다시 옆으로 여기 요 고랑으로 이동을 해서 한길긴뜨기 한 코, 두 코. 자, 이렇게 하고 다시 사슬 한 코. 이렇게 고랑에 쭉 사슬, 어, 한길긴뜨기 두 코, 사슬 한 코, 이거를 또 열 번 반복해 주시고 일 단에서 열한 코나 열두 코를 떠주신 분들은 그 코수와 맞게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. 자, 팁은 이 사슬코를 뜰 때 너무 여기를 바짝 이렇게 해서 조이면 여기가 자리가 좁아져서 좀, 어, 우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사슬을 뜰 때는 조금 넉넉하게 실을 당겨서 떠주세요. 전 지금 오 호로 굉장히 느슨느슨하게 뜨고 있습니다. 손땀이 좀 쫀쫀하신 분들은 육 호를 사용하셔도 되고요. 이제 사용하시는 실에 맞게 코수와 장력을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맨 마지막 여기가 열 번째거든요. 자, 이렇게 하고 마지막은 마찬가지로 짧은뜨기로 이동을 할 거예요. 자, 보면 두 코씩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처음에 열 코로 시작했기 때문에 이 단도 음, 열 개로 마무리를 하고요. 여기, 어, 사슬에다가 짧은뜨기, 이렇게 짧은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여기서 바로 시작을 할 수 있고요. 혹시 여기서 빼뜨기를, 빼뜨기로 마무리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러면 이렇게 앞으로 빼뜨기 한 번, 두 번 하셔서 앞에 고랑으로 이동을 하셔가지고 시작하시면 되세요. 어떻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열 코로 시작했기 때문에 살짝 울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동그랗게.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살짝씩 늘려주세요. 쭉 펴질 수 있게 평면으로 조금씩 늘려주시고요. 이제 삼 단은 여기서 사슬 기둥코 한 코 해주시고 한길긴뜨기를 여기 같은 고랑에다가 한 코, 두 코 이렇게 여기 한 구멍에 세 코씩 넣어줄 거예요. 그리고 사슬 한 코. 자, 여기도 한 코, 두 코, 세 코 하고 사슬 한 코. 이렇게 둘, 셋. 이렇게 하면 고랑마다 사-, 한길긴뜨기를 세 코씩 하고 사슬 한 코를 열 번 또 반복을 해주게 되겠습니다. 이 무늬 개수는 처음 시작했던 코수와 계속 똑같게 올라가는 거고, 코수만 여기, 여기는 한 코, 두 코, 세 코 이렇게 코수만 늘어났습니다. 이 원형 그래니 뜨기도 아마 수세미를 그래니로 뜨는 또 호빵이 있기 때문에 많이들 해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면 어려울 것 없이 늘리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세 번씩, 그리고 세 번, 세 코를 한길긴뜨기 세 코씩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번 이렇게 됐고, 첫 코에다가 저는 이번에는 다시 짧은뜨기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바닥이 다 완성이 됐어요. 또 여기 삼 단까지 뜨시고 코와 코 간격을 조금씩 넓혀주세요. 자, 이렇게 하면 바닥이 완성이 됐어요. 자, 여기 보틀 뚜껑, 어, 바닥에 대보면 이렇게 딱 맞습니다. 여기 이 뜨개 편물이 나중에는, 어, 이거를 이렇게 쫙, 얘는 늘어나기 때문에 조금 작아도 쑥 넣어줄 수 있으니까 작아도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계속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일 단, 이 단, 삼 단까지가 바닥면이 되는 거고요. 이제 여기부터는 옆면을 쭉 떠 올라갈 텐데, 옆면은 코 늘림 없이 이렇게 한길긴뜨기 세 코와 사슬 한 코로 반복을 해줄 거예요. 이렇게 지금 삼 단하고 코수 변화 없이 똑같이 늘림 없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한길긴뜨기가 한 구멍에 세 코씩, 그리고 사슬 한 코, 또 하나, 둘, 둘, 셋, 사슬 한 코, 또 하나, 둘, 셋, 사슬 한 코, 또 하나, 둘, 셋 하시고 사슬 한 코. 조금 여기 바닥이 오므라들어도 씌우면서 쫙 펴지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한 구멍에 한길긴뜨기 세 코 뜨고 사슬 한 코, 또 한길긴뜨기 세 코 뜨고 사슬 한 코. 이거 하실 때 코에다 떠야 되나요? 하시는 분들 계신데, 그래니 패턴은 코에다 뜨지 않고 여기 이 고랑 있죠? 이 구멍 속으로 넣어, 풍덩 넣어서 편하게 떠주시면 됩니다. 뭐 코에다 뜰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또 빨리빨리 뜰 수가 없기 때문에 지루할 수가 있어요. 어렵게 느껴지고. 자, 이렇게 하면 사 단이 완성이 됐습니다. 그 코수를 늘리지 않고 떴기 때문에 바닥하고 바닥에서부터 단차가 조금 생겼죠. 이렇게 한 단이. 요거를 그 보틀의 키만큼 계속 반복을 해주시는 거예요. 다시 이제 오 단. 그러니까 오 단이고 바닥 삼 단에 옆면 일 단이고 이 단으로 올라가는 거예요. 똑같이 반복해주면 됩니다. 한길긴뜨기 세 코, 사슬 한 코. 이거를 이제 보틀의 길이만큼 끝까지 떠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 패턴만 그대로 기억을 하시고 뜨시면 되세요. 사각형 패턴은 처음부터 같은 코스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아마 그걸 먼저 떠보신 분들은 원형이 시작 부분 조금 어려우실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원형 늘리는 거를 생각해 보시면 이렇게 일 단은 한 코 뜨고 사슬하고, 이 단은 두 코 뜨고 사슬하고, 바닥 삼 단하고 사슬하고, 어, 세 코 뜨고 사슬하고, 이거를 어, 원형 늘리듯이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한길긴뜨기 세 코와 사슬 한 코를 총 열 세트 하고 마지막은 사슬로 하셔서 이렇게 가면 빼뜨기를 하죠. 빼뜨기로 마무리를 하고 앞으로 빼뜨기로 이동을 하셔도 돼요. 이렇게 빼뜨기로 이동을 저 앞에 여기 고랑까지 한 번 더 와주시면 됩니다. 근데 빼뜨기가 저는 귀찮기 때문에 그냥 아까도 한 것처럼 여기에서 사슬로 빼뜨기 하지 않고 바로 짧은뜨기를 해서 여기서 시작을 하죠. 이렇게 지금 이제 오 단, 총 오 단을 떴는데요. 이렇게 여기 보틀 바닥에다가 씌워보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 보틀의 키만큼 이렇게 쭉 떠 올라가세요. 여기까지 끝까지 뜨셔도 되고, 저는 여기 안에 내용물이 보이게끔, 음, 살짝 띄워놓고 이걸 뜨거든요. 여기까지 떠서 오겠습니다. 자, 제가 원하는 길이까지 쭉 떠 올라왔습니다. 지금 바닥이 일, 이, 삼 단 뜨고, 어, 여기 옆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열다섯 단을 떴고요. 그러니까 바닥부터 총 열여덟 단을 뜬 게 되겠네요. 어, 그러니까 열여덟 단, 총 열여덟 단이나 열일곱 단, 열여섯 단 정도 뜨면 아마 거의 모든 보틀을 사이즈를 다 조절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. 자, 마지막 여기는 이렇게 짧은뜨기로 마무리를 해줄게요. 그리고 이제 여기를 짧은뜨기 한 단을 둘러서 여기가 많이 늘어나지 않게 해줄 건데요. 처음에 여기 이 부분에다가 짧-, 사슬 한 코 하시고 고랑에다가 짧은뜨기 하시고 이렇게 쭉 한 바퀴를 한 코에 짧은뜨기를 한 코씩 쭉 둘러줄 거예요. 한 코에 하나씩 일 대 일로 이렇게 쫀쫀하게 떠주시고, 여기 고랑은 여기 사슬에다 넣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고랑뜨기로 해서 짧은뜨기 한 코, 또 짧은뜨기를 계속해서, 여기는 느슨하게 뜨지 마시고 조금 좀 타이트하게 떠주시면 물병 제일 윗부분이기 때문에 벌어지지 않도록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
지금까지는 사슬을 계속 떴기 때문에 약간씩 내가 뜨는 것보다 좀 더 느슨하게 떠지는 경향이 있었을 거예요. 아무래도 구멍이 생기니까. 근데 짧은뜨기 마무리를 한 단 해줌으로써 많이 벌어지지 않고 딱 그 물병에 보틀에 고정시켜질 수 있도록 해주는 마무리 작업입니다. 자, 이렇게 쭉 한 바퀴를 떠주시고 그냥 이 상태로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, 이제 좀 더 나는 여기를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되돌아 짧은뜨기를 하셔도 되는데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까지 한 바퀴를 돌았고 빼뜨기 해서 여기다 실을 끊어주시면 끝부분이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되돌아 짧은뜨기는 우리가 짧은뜨기를 지금 이렇게 시계, 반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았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그 반대 방향, 우리가 항상 뜨게 하는 진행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갈 거예요. 이렇게 어, 어, 사슬을 한 코 해주시고 뒤로 이렇게 요 앞쪽 오른 왼쪽 말고 오른쪽으로, 오른쪽 앞에서 뒤로 들어가서 실을 데리고 옵니다. 그리고 두 가닥이 걸렸으면 짧은뜨기, 그리고 다시 앞에서 뒤로 여기 코로 들어가서 실을 걸고 나옵니다. 그리고 짧은뜨기, 또 이렇게 이 상태에서 바늘을 이렇게 해서 앞에서 뒤로 코를 넣어주세요. 코에다가 이렇게. 그리고 또 반, 실을 가지고 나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쫀쫀, 아, 너무 헐렁하게 뜨지 마시고 약간 쫀쫀하게 뜨는, 뜨다시피 하셔가지고 이렇게 요렇게 바늘이 진행 이렇게 돼 있으면 뒤로 이걸 살짝 돌리세요. 여기 요 코, 여기 V자 있는 코에다가 이렇게 살짝 돌려서 되돌아 짧은뜨기. 혹시 이 되돌아 짧은뜨기가 제 영상으로 이해가 부족하신 분들은 한번 검색해서 동영상을 찾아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뒤를 돌아서 가면 여기가 이렇게 모양이 좀 엣징이 이렇게 사, 어, 짧은뜨기로 간 거보다 더 예쁘게 포인트가 되죠. 저는 지금 이 보틀 커버를 뜨면서 잠깐 든 생각이 흰색으로 배색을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두 단 뜨고, 아니, 요거를 뜨다가 두 단 정도 흰색으로 떠주고 또 뜨다가 두 단 흰색으로 뜨고 이랬으면 어땠을까.
지금 흰색이 없어가지고 제가 그냥 같은 색으로 쭉 떴는데요. 어, 배색을 했어도 참 예뻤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계속 드네요. 음. 이렇게 되돌아 짧은뜨기를 쭉쭉쭉 해주세요. 아마 안 해본 분들이 있을까 싶은데 이렇게 우리가 항상 뜨게 하는 반대 방향으로 뜨고 있어요. 오른, 우리는 항상 뜨게 할 때 왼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잖아요. 근데 지금 오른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음, 음, 첫 코까지 쭉쭉쭉 가주세요. 실이 여러 가닥이다 보니까 중간에 빠지는 실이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아까 보틀 커버 윗부분이 살짝 보이게 뜬다고 계획을 세웠는데 뜨다 보니까 다 가려지게 생겼어요 지금. <laughs> 근데 뜨시는 분들은 음, 그냥 한 단 풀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첫 코 시작한 부분이 약간 모양이 안 잡히고 이렇게 이상하게 돼 있을 거예요. 거기를 이렇게 여기, 여기 보이시죠? 여기 뭔가 모양이 이상하죠? 여기를 푹 찔러서 한 번 더 떠주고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어떻게 마무리를 하냐면, 여기는 이제 이미 코가 있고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여기를 가위로 자를 거예요. 이렇게 안쪽으로 숨겨주시면 여기가 첫 코가 어, 표시가 나지 않고 마무리가 됩니다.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손잡이나 크로스백으로 뜨실 분들은 여기서 실을 끊지 마시고 여기 있죠? 여기 요 부분, 요 처음 시작되는 요 부분에다가 빼뜨기를 해줄게요. 여기 이제 원래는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를 하는데 그냥 빼뜨기를 한번 떠주고 여기서 바로 사슬을 쭉 떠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사슬을 어, 저는 크로스로 뜨지 않고 그냥 손목에 걸 수 있을 정도로만 떠보도록 할게요. 요즘 보니까 초등학생들 학교에 이 물병, 보틀 커버를 물병도 들고 다니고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급식실에서 물을 뜰 때 이 보틀을, 물병을 들고 애들이 식판을 들기가 어렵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그 손에 걸 수 있게 해서 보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했, 길이를 봤을 때 손목에 이렇게 걸어질 정도로만 사슬을 쭉 떠줬습니다. 이렇게 늘어날 것도 좀 감안을 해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반대쪽에다가 빼뜨기로 연결을 할 건데, 요 사슬, 요 코 무늬가 돌아가지 않도록 해서 반대쪽에다가 빼뜨기를 할 건데, 지금 무늬가 열 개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시작을 했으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을 지나서 여기 여섯 번째에다가 하면 대칭이 되겠죠? 그래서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번째쯤에다가 맞은편에다가 짧은뜨기로 연결을 해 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 사슬 한 코를 떠주세요. 이렇게 하고 여기 이 사슬뜨기 한 대에다가 짧은뜨기를 또 쭉 갈게요. 짧은뜨기 하실 때 여기 사슬 부분에서 한쪽만 이렇게 걸면 여기가 이렇게 여기 사슬 구멍이 벌어지거든요. 그래서 한 개만 걸지 마시고 뒤에 이 사슬 산 있죠? 여기랑 같이 두 가닥을 걸어서 튼튼하게 짧은뜨기를 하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원래는 이랑뜨기 할 때 이 코를 한 가닥만 이렇게 걸어서 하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고 이 뒤에 보면은 산이 있어요. 그래서 얘하고 이렇게 이 사슬 산이라고 하는 이 부분까지 걸어서 짧은뜨기를 쭉 끝까지 해주세요. 이렇게 쭉 끝까지 하고 한 번 더 돌아오셔도 되고 그냥 이 상태로 마무리를 하셔도 됩니다.
저는 지금 뜨면서 고민이에요. 한 번 더 할까, 두껍게 할까, 아니면 그냥 이 상태로 마무리를 할까. 근데 우리 또 막 오래 걸리고 복잡한 건 싫어하잖아요. 그쵸? 자, 이렇게 끝까지 짧은뜨기를 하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끝까지 짧은뜨기로 사슬 산까지 두 가닥씩 해서 오셨으면 처음 여기 시작했던 부분 있죠? 여기다가 짧은뜨기를 한번 해주세요. 짧은뜨기 하시고 매듭을 지어서 잘라줄게요. 이렇게 해서 잘라서 실을 돗바늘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처음에 사슬을 쭉 떠서 엉키, 그러니까 돌아가지 않게 해야 되는 이유가, 이렇게 손잡이 했을 때 사슬이 돌아가면 얘도 돌아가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돌아가지 않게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씌우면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보틀 커버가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끈은 이렇게 얇게 하셔도 되고 더 두껍게 왔다 갔다 짧은뜨기를 더 둘러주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그래니 패턴으로 만든 보틀 커버를 완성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예쁘게 완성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